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에 시작하는 날 많은 일들 감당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는 익어가는 귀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잠언 16장 1절부터 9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16장 1절부터 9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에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단기간의 계획, 또 장기간의 계획, 오늘의 계획, 그리고 앞으로의 5년, 1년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지요. 그 일들이 실패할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성공을 기대하죠. 그러나 성공을 기대하면서 세운 수많은 계획들 중에 실제로 내가 원했던 것만큼 열매를 거두는, 성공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 사람들이 성공을 기대하면서 세운 계획들이 성공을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내 생각과 내 계획, 또 내 노력과 내 능력으로 모든 일을 처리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을 계획하고 진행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지만 그 일이 이루어지고 열매를 거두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을 계획하고 그 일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모든 과정들 사람들이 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열매를 맺도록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세상을 향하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사람들이 세운 계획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걸림돌이 되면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계획을 세우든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이 일이, 내가 준비하고 계획하는 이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냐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까? 내가 원하는 일일까? 내 욕심과 내 이익을 위해서 아무리 좋은 계획을 아무리 완벽하게 세운다고 할지라도 그 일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일이 아니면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뜻이 무엇일까? 나를 통해서 어떤 열매를 거두시기를 원하실까 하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내 욕심으로 일을 시작함으로 낭패를 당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도우시는, 하나님의 지혜, 성령의 인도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세우는 모든 계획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만 모든 것을 준비하고 진행하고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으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만, 원하시는 대로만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복된 자녀들로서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주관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만 바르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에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23장입니다.
역대상 23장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역대상 23장 1절부터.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8,000명인데 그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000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000명은 문지기요, 4,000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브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비아라. 엘리에셀에게 이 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비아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잇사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요 마홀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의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었더라. 24장입니다. 역대상 24장. <clears throat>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나답과 아비후가 어떻게 죽었는지는 우리가 전에 그 민수기, 신명기 여기에서 봤죠. 하나님이 구별하지 않은 일반 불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그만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불에 타 죽었습니다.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에세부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몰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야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잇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핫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잇시야라 잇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요 야아시야의 아들들은 브노이니 므라리의 자손 야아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홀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에델과 여리못이니 이는 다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25장입니다. 역대상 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coughs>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러니까 성전에서 제사할 때에 예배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시편에 보면 아삽의 노래, 아삽의 지휘를 따라 부르는 노래, 뭐 이런 내용 제목들이 많이 붙은 게 있죠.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coughs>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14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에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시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둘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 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